저는 청년 자매입니다. 먼 타지로 홀로 직장 생활을 몇 년간 하고 있어 외로움이 큰 상태입니다. 외로움이 큰 상태에서는 이성적인 상태가 아니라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을 알 수 없고 조금만 잘해줘도 좋은 사람이라고 잘못 판단할 가능성이 커서 외로움이 없어지고 결혼 생각이 없을 때 결혼을 보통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신상카드를 아직 내지 않은 상태입니다. 연애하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고 식당이나 길에서 커플분들이 행복해 보이고 부러워서 눈길이 계속 갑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외로움을 없애고 혼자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을까요? 너무 힘든데 조언 부탁드립니다. 아, 그러게. 음, 그, 예, 그, 좀 안타깝잖아요. 외로움이 좀 크고. 근데 이런 이제, 왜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 때 이렇게 외로움을 주실까요? 왜 외로움을 주실까요? 자, 얘기해 보세요. 이거 중요한 문제인데. 예, 물론 짝을 찾으라는 것도 있지만은, 여러분, 내 짝이 내 외로움을 정말로 해결할 수 있는 대상자가 될까요? 예. 아니요, 어떻게 알았어요? 예. 조금의 외로움을 달랠 수 있지만은 궁극적인 외로움을 달랠 대상은 남편도 아닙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만 나의 반석이요 요새시요 산성이로다 그랬거든요. 시편 육십이 편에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진정으로 내 외로움을 달래주시고 정말 나를 사랑으로 충족시켜줄 분은 전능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외로움을 느낄 때 주님의 그 사랑에 감동될 수 있도록 주님을 더 알기를 바라기를 원하시는 모습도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런 청년의 시기에 또 짝을 찾기 위해서 외로움도 주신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하도록 먼저 외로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더 갈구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만족하는 훈련을 더 배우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외로움 때문에 판단력이 흐려져 가지고 까봐 그런 것이 없어질 때까지 카드를 안 내고 있다고 그러셨는데, 그러지 말고 카드를 빨리 내세요. 어, 그리고 그런 마음을 그 전도인과 어, 교제하는 게 좋아요. 그럴 때 이제 같이 기도도 해주고 또 외로움의 종류도 다르니 알아서 정확하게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또 신앙을 배울지를 또 안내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 외로움이 다 없어지고 그때 낼라 그러면요, 노처녀 돼요. 예, 그렇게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내가 외로움이 있다 쪽 신앙카드 내는 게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 그리고 외로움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괜찮아요. 그리고 어, 결혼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제 없어져 버리면요, 그때는 뭐 카드 낼 이유도 별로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청년들은 정욕이 불일 듯 하거든 어떻게 하라 그랬죠? 결혼하라 그랬습니다. 결혼하라. 그러니까 청년 형제들도 정욕이 불일 듯 한다는 거는 형제 측면에서는 뭐예요? 성적 욕구들이 많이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자매들 것도 이성에 대한 욕구가 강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결혼하라 그랬으니까 그런 것들이 짝을 찾게 하는 역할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상카드도 잘 써서 어, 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 마음이 이렇다는 것도 솔직하게 에, 얘기하는 게 좋아요. 저도 양산교회 올해 이제 처음 왔는데 우리 청년들이 와서 자기 표현을 확실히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 나이가 얼마인 줄 아세요?
결혼해야 됩니다. 와, 그래. 속으로 어, 깜짝 놀랐는데, 아이고 그래 그래 내가 기도를 많이 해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는 게 고맙더라고. 그렇게 해줘야지 저도 정신 차리고 어, 이제 짝을 찾으려고 또 기도도 하면서 노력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얘기를 안 하면 아직도 마음이 편안한가 보다. 좀 천천히 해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카드를 빨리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주님을 통해서 그 외로움을 이렇게 예, 또 극복하는 훈련도 신앙의 성숙과 함께 꼭 필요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남편은 조금밖에 못 도와준다. 궁극적으로는 결혼 속에서도 외롭다. 주님의 온전하신 은혜와 사랑에 감동될 때만이 그런 궁극적인 외로움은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어, 방어, 저기 힘들어하지 마시고 카드도 내고 또 신앙적으로 좀 성숙된 그리고 결혼하신 그런 어, 자매님이나 그런 부부들과도 이런 걸 토론하고 또 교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면은 그런 외로움을 지혜롭게 다루는 방법도 또 다양하게 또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성 문제 때문에 마귀에게 휘둘릴 것이 아니고 신앙 안에 잘 붙잡혀서 우리 청년의 시기를 정말 참 멋지게 살고 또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신앙 안에서 합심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을 이루는 귀한 가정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